최근 들어 한국을 떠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다. 2019년 1분기만 해도 우리나라를 빠져나간 해외 직접 투자는 지난해보다 45%가량 늘어났습니다. 특히 제조업의 해외 투자 비중은 140%에 육박하는 수준이다. LG나 SK, 롯데가 연이어 미국에 공장을 완공하거나 착공하는 등 기업들의 대규모 해외 투자가 큰 폭으로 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시장경제의 특성상 기업이 저임금 고효율의 해외 진출을 위한 투자를 막을 수 없다는 입장인데요. 하지만 국내에 특히나 중요한 제조업들이 다른 나라의 공장을 심각하게 늘려나가는 것이 글로벌 전략으로만 생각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물론 기업의 해외 투자가 전략적 면도 있겠지만 기업의 입장에는 주 52시간제 도입과 강성노조, 최저시급 인상 등과 같은 반시장적인 정책과 반기업적 규제 탓도 상식적으로 보자면 어느 정도 깔려있다고 봐야 합니다. 세계는 트럼프의 자국우선주의 정책과 맞물려서 선진국의 기업들도 속속 자기들 나라로 투자 유턴을 감행하고 있는 와중에서 한국의 경우 역추세를 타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조업으로 먹고 살던 나라가 수출의 핵심인 제조시설이 해외로 다 빠져버리고 나면 국내는 껍데기만 남게 되고 양질의 일자리는 점점 줄어들어 사회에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선진국처럼 벤처 스타트업을 활성화시켜서 일자리를 늘리고 성공 케이스를 만드는 방법도 있지만 이마저도 현재 창업 지원 금융 시스템으로는 역부족입니다. 한번 실패하면 실패자로 낙인되고 신불자가 되고 가정경제 파탄납니다. 이 때문에 제도와 시스템 개선하지 않고는 공격적인 창업이 어려운 부분입니다. 또한 벤처와 스타트업 그리고 미래 먹거리 4차 산업에 헛소리나게 파격적으로 지원해도 늦은 시점이지만 이마저도 다른 커다란 주제에 밀려서 탁상공론에 머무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부랴부랴 육성책을 발표했지만 아직은 실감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결국 양질의 일자리 유출은 가속화하게 되고 국내는 질 낮은 일자리와 생계형 자영업과 물류 운송 택배업 같은 서비스업 위주의 일자리로 재편되고 있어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또한 최저임금이 인상됐지만 일하는 시간은 줄어들어서 결과적으로 소득은 줄고 전반적으로 소비 부진으로 이어져 구매력이 떨어지고 이는 기업 투자가 줄어드는 악순환이 예상된다. 이렇다면 향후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1%대로 추락한다고 예상해도 무리는 아닐 것이다. 자본시장에서 실질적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는 경우 자산가치가 하락하는 것도 자연스러운 부분일 겁니다. 글로벌 추세는 자국 기업의 해외 투자 유출을 막고 자국 내 투자를 늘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기업의 해외 투자를 국내로 유턴시키기 위해서는 사회적인 부분도 개선이 필요하겠지만 당장은 기업에게 파격적인 지원을 해서라도 국내 투자를 늘려야 합니다. 조선 산업이 호황일 때 많은 사람들이 안정적으로 먹고 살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언제 어떻게 혹은 수입이 들쑥날쑥하는 서비스업보다 제조업의 일자리가 향후 가정경제를 계획하는데 훨씬 더 많은 역할을 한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시대적 흐름과 맞추어서 국내에서도 자국우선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세계는 다시 제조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4차 산업을 이용하여 다시금 제조사회로 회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격적인 조건을 걸어서라도 양질의 일자리를 국내로 유턴시켜야 합니다. 저임금을 찾아서 떠나는 건 어쩔 수 없다지만 국내의 반감을 갖고 나가는 건 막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추세로 간다면 결국 자영업 장사나 서비스업도 다시금 인력 과잉이 될 것이고 파이를 나눠 먹으니 소득은 줄어들고 가계부채는 증가하는 악순환만 예상됩니다. 현재 상황에서 시간이 지나면 시장 경제가 알아서 잘 돌아가고 시장 경제가 알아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준다고 믿는다거나 하는 시장에 맡기는 방향의 정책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아파 죽겠다는 사람한테 진통제라도 놔줘야 하는데 조금 기다리면 괜찮아질 거라고 자연치유에 맡기는 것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현 상황을 냉정히 바라보고 문제를 인정해야 하며 무엇이 시장과 서민경제에 도움이 될 것인지 고민하고 항시 중간자적인 입장이 아니라 국가를 위해서 한 방향으로 밀고 나가는 적극적인 정부의 노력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